예, 안녕하세요. 한문서예 제이십사 강 순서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손과정의 서보 어, 상권 오 페이지부터 육 페이지까지 예, 초서체를 한번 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 페이지에 나오는 문장을 한번 보시죠. 어, 황제 이름 희, 드릴 헌, 이을게, 갈지, 또 우, 가운데 이를 운, 나오, 글서, 견줄비, 갈지, 술잔종, 왼쪽에 예, 베풀장, 술잔종, 마땅할 당, 막을항, 단일행까지 예, 오 페이지 문장이었습니다. 어, 오 페이지 문장을 잘 보시고 다음 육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페이지에는 또 어떤 문장이 나올까요? 육 페이지에 예, 보시면 첫, 첫 문장으로 첫 페이지에 혹혹, 그 다음에 이를 위, 진할과, 갈지, 베풀장, 가운데 풀초, 어, 오히려 유, 마땅할 당, 기러기안, 단일행, 왼쪽에 그럴련, 베풀장, 어, 정할 정, 어, 까지 한번 어, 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천천히 운필을 보시고 어, 문장을 써 보시죠.
예, 강의 제 예, 초서에 이어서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손과정의 서보 어, 상권에 나오는 어, 문장 오 페이지에 황제 이름 시자부터 한번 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서보는 그 초서 공부의 아주 대표적인 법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측정입니다. 세워서 건너뛰고 눌렀다가 약간 돌고요. 눌렀다가 또 바꿉니다. 눌러줍니다. 면이 바뀔 때마다 눌러줍니다. 자, 서서히 면 바꾸고요. 돌아서 눌러서 하나, 둘, 세우, 이렇게 세우면서 돌고, 자, 세게 해봉하듯이 밀었다가 다음 돌아서 하나, 둘, 셋. 자, 시작했습니다. 다음엔 드릴 헌자가 되겠네요. 자, 그대로 왔습니다. 하나 세워서 그리고 자, 돕니다. 눌러주고 또 여기서 면 바꾸고 눌러주고 또 눌러주고 여기서 마무리해서 눌러주고, 굵어지지 않게 눌러주는 방법은 그, 자, 이거 눌러주죠. 자, 봉 방향으로 눌러주면 돼. 힘을 줄 수가 있습니다. 봉 방향으로 눌러주면 돌아서 하나, 둘, 약간 눌러주면서 다시 회봉하듯이 세웠다가 다음 동작으로 끌어주고 다음 올라가서 점, 점처리 하나, 둘, 셋 눌렀다가 세워서 여기서 이렇게 세운 다음에 다음 동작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드릴 헌자에 의해서 이을 개자가 되겠네요. 자, 하나, 둘 세게 눌러주고 다가 쭉 곡선으로 다시 세워주면서 세게 눌렀다가 또 여기서 세게 눌러줍니다. 굵게 다시 빼고 점 찍으러 가고 눌렀다가 이렇게 세우면서 세게 또 돌고 돌아서 점점 내렸다가 양면 바꿔주면서 눌렀다가 다시 자 이쪽 끌어주면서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이걸 좀 그 길 끌어도 관계없겠죠. <clears throat> 자, 다음에는 갈지자가 되겠네요. 하나 세워서 가고 눌렀다가 또 면 바꾸고 또 면 바꾸고 세워서 다시 손바닥이 아래 내려갈 정도로 밀었다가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갈지자요. 자, 다음에는 또 우자가 되겠는데요. 자, 하나, 둘, 약간 누르면 돌고, 자, 힘 빼고 가늘게 세워서 방향 틀어서 내려가면서 서서히 면 바꿔주면서 뽑아주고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를 운자가 되겠네요. 하나, 둘, 세워서 눌렀다가 건너뛰고 또 바꿔주고 눌렀다가 세게 눌러주면서 올라, 치켜 올렸다가 세게 눌러서 다음 동작으로 힘을 뽑아주면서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운자, 이를 운. 자, 다음은 나오자. 하나, 둘, 셋. 돌죠? 다시 돌아서 하나, 둘, 돌고 눌렀다가 하나, 둘, 셋. 살짝 들어주면서 뽑아주면 됩니다. 다음 글서자가 되겠네요. 하나, 힘 빼고 가늘게 눌렀다가 굵어지고 눌렀다가 비스듬히 세게 눌렀다가 다음 동작으로 건너뛰듯이 건너뛰면서 위에다 봉에다 힘 주면서 끌어주면 되겠네요. 자, 이어서 그래서 써이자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다음 또 연결해서 옵니다. 세우고 점 찍으라 하고 다시 세워서 눌렀다가 세게 면 바꿔주면서 점 살짝 들어서 점점 눌러주면서 다음 동작으로 뽑아주면 되겠네요. 다음에는 아, 견줄비 써있잖아요. 견줄비죠. 다음은 어, 또 갈치자가 또 나왔죠. 자, 모양이 다릅니다. 하나, 둘, 셋, 살짝 힘을 빼줍니다. 다음에는 술잔 종자 하나, 비스미 가로, 자, 살짝 내려가고 세게 눌렀다가 세게 내려 누르고, 자, 여기서 세게 치켜 세우면서 올라갔다가 하나, 셋, 꼭 왼쪽 뽑다가 올라가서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눌렀다가 치켜 세우듯이 힘 빼고 쭉 뽑고 다시 돌고 눌렀다가 세게 회봉하듯이 세워주고 가로 뽑다가 눌러서 띄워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배불장자 하나, 둘, 곡선 세우고 점 찍고 올려주서 올라갔다가 눌러서 붓을 이렇게 세운 다음에 수직방 내려가고 약간 비틀어주고, 자, 여기서 면 바꾸죠. 점점 서서히 면 바꾸면서 다음 동작으로 끌어주면 되겠네요. 배풀장자. 자, 이어서 동작가 나오나요? 자, 종자가 또 나왔죠? 아, 앞에서 종자가 나왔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자, 맞당당자죠. 자, 하나, 둘, 하나 돌고 눌렀다가 비스듬히 세게 눌러주면서 돌고, 자, 여기서 돕니다. 급불기 잡듯이 잡고 약간 들어서 곡선 쭉 면 서서히 바꿔주고 하나, 둘 비스듬히 올라가고 가로 올라가서 쭉 내려주면서 힘을 빼고 다음 동작으로 끌어주고, 다음은 대양을 항자 올라가서 쭉 끌어주고 세게 밀어서 돌아서 가고 하나, 둘,
왜 안 가? 왜 안 가?
안 갈 거야?
아, 이건 녹화하는데 참 그거 왜 그거
아, 찍는 거야? 아, 미안해라. 아, 그럼 얘기를 하지, 찍는다고. 저 딱딱 쓸 건데.
됐다. 그래.
아침에 안 쓸었어? 아니, 아침에 안 했어?
아니, 먹이 남아서 또 썼는데, 아, 참 당신 참 마당발이네. 아이고.
아, 어떡하냐. 그럼 한다고 예고를 해줘야지. 나 지금 말해서 딱딱 쓸으면 이제 다 들어가서 그거 소용없어. 못해.
됐어, 알았어, 알았어. 됐어, 다 됐어.
다시 해.
안 해도 돼. 자, 와서 단일행, 어, 그리고 세게 눌러서 뒤집습니다.
저거 쓸어?
힘 빼고 올라갑니다. 자, 약간 틀고 돌아서 점점 했다가 점점 힘 빼면서 가늘게 끝 부분까지 모아줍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돌고 했다가 쭉 힘 빼고 가서 쭉 뽑았다가 다음에 올라가서 보홍 방향을 힘을 주면서 다음 동작으로 뽑아주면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맞당당자가 되겠네요. 자, 위에서 올라옵니다. 위에서 내려옵니다. 돌아서 가로 비스듬히 올라가고요. 돌고 세게 눌렀다가 약간 곡선 힘 빼면서 눌렀다가, 자, 옆으로 비스듬히 쓰러뜨려 놓고 올라가서 가로 그은 다음에 쭉 내려주면서 점점 힘 빼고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넘어가고요. 하나, 둘, 돌아서 쭉 내려갑니다. 세게 눌러주고 돌고 하나, 비스듬히 조금 끌다가 약간 가로 또 자리 잡고 쭉 내려주고 다시 붓을 이렇게 세워서 돌고 약간 틀어주고 눌러서 뒤집어줍니다. 완전히 면을 바꿔주고 점점 빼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그 획을 연결해서 써주면 되겠고요. 자, 대양을 항자까지 썼고요. 다음에는 어, 단일 행자입니다. 쭉 내려왔습니다. 쭉 비스 가늘게 깊, 중봉을 잡아서 내려와야 됩니다. 그래야 가늘게 깊이 되면서 굵어지죠. 하나, 둘, 약간 면을 완전히 백팔십 바꿉니다. 자, 올라가서 하나, 약간 멈추고 약간 오른쪽 가는졌다가 힘 빼면서 점점 힘 빼면서 자, 여기까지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자, 혹자가 되겠네요. 혹, 혹자 쭉 내려와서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눌러주고 올라가서 가늘게 쭉 뽑다가 힘 빼면서 뽑고 스톱하고 올라가서 다음 또 끝에 세워주는 듯 반쯤 세웠다가 힘을 빼주면서 뽑아주면 되겠네요. 자, 혹, 혹자요. 다음에는 이 문자인데 말씀언이 아주 특이하죠. 하나, 둘, 자, 이때 백팔십 뒤집고 겹쳐 올라가다가 돌고 내려와서 다시 세워서 누르고 눌러서 그 다음 동작으로 뽑아주고 눌러주고, 자, 연결해서 끌어줍니다. 자, 비스미 눌러서 돌고 돌아서 곡선으로 처리. 과자죠? 자, 과자. 다음에는 어, 갈지자가 또 나왔네요. 하나 점 세워서 빨리 찍고 점 돌아서 세워서 눌러 붓을 세워준 다음에 갔던 쓰러지고 점점씩 빼줍니다. 자, 다음에는 또 배불장이 또 나왔죠. 하나, 둘, 셋, 백팔십 뒤집으면서 세워주고 도, 돌아서 하나 세게 눌러주고 세워주고 내려오면서 약간 틀어주고 눌렀다가 곡선을 처리해 점점 점점 힘 빼주고 올라갑니다. 다음에는 초자가 되겠네요. 풀초. 자, 위에서 내려옵니다. 하나 세워서 건너뛰듯이 세워서 눌렀다가 약간 틀고 세게 눌렀다가 건너뛰고 눌렀다가 약간 곡선 세워서 봉을 세운 다음에 다음 동작 뽑아주면 되네요. 다음은 오히려 U자요. 하나, 둘 돌죠. 커다란 원을 돕니다. 점점 누르면서 내려오고 다시 이 붓을 이렇게 세우고 하나, 둘 약간 왼 뽑다가 다음 동작 올라갑니다. 점 돌고 그리고 틀고 많이 틀지 않고 바로 연결, 또 뒤 면 바꾸면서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자, 마땅할 땅자인데요. 앞에 나오네, 또 나왔네요. 겹치는 자가 많이 나오는데 모양이 다르죠. 약간. 자, 위에서 내려옵니다. 하나, 둘, 점점 굵어졌다가 가늘어지고 힘 빼고 세워서 눌렀다가 칼방향으로 쓰러진 다음에 약간 틀어지고 이 가운데 돌고 비스듬히 곡선 처리하고 내려와서 다시 돌 돕니다. 여기 돌아서 다음 연결. 자, 어, 기러기 안자가 되겠네요. 세 개 눌렀다가 요거 세우죠? 돌죠? 완전 뒤집 면 바꾸고 사십오 도 올라가서 세게 눌러주고 눌러주고 공을 비스듬히 올라가서 돌고 또 눌러주고 약간 틀어지면서 또 눌러주고 점심 빼고 살짝 들어서 누르면서 다시 회봉하듯이 붓을 세워주고 다음 또 끊어주면 되겠네요. 자, 다음에는 단일행자 또 나왔는데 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반복되지만 모양이 약간 달라요. 자, 하나 가늘게 접시를 눌러주면서 약간 왼쪽으로 틀었다가 다시 세워서 뒤집습니다. 힘 빼면서 올라가죠. 세게 눌렀다가 힘, 약간 힘 빼면 가다가 누르면서 다음 동작으로 점점 힘을 빼면서 다음 가주면 되겠네요. 자, 다음에는 그럴연자가 되겠네요. 그럴연. 하나, 둘, 세워서 세게 붓을, 봉을 세운 다음에 탁 튕기고 눌렀다가 하고 비스미 하나, 둘, 틀고 또 틀고 또 면 바꾸고 또 면 바꾸고 또 면 바꿔서 점점 힘을 빼면서 뽑아주면 들어주면 되겠죠. 자, 다음에는 어, 베풀장자가 또 나왔는데, 예, 앞에서 쓴 자가 많이 나오죠. 아, 그렇죠. 모조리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옆으로, 가로, 방향, 방, 아래로 내려갈 방향 잡아주고 눌러주면서 또 면 바꾸고 세워서 붓을 홍을, 봉을 세운 다음에 건너뛰듯이, 자, 내찍고 돌아서 세게 회봉하듯이 눌렀다가 다음 동작 눌러주고, 여기서 세게 눌러주면서 편봉처럼 눌러주면서 다음 동작으로 뽑아주면 되겠네요. 자, 다음에는 정자가 되겠습니다. 아, 정할 정자, 정, 정갈하다 할 때 정자. 하나 세워서 정. 자, 눌렀다가 약간 곡선 왼쪽으로, 그 다음에 하나 돌고 세게 뒤집어서 누르고 가고 내려주고 힘 빼고, 자, 비스듬 돌아서 하나, 둘, 셋. 이때 면을 확실히 바꿔주십시오. 팔이 나가는 게 좋습니다. 이때 그러다가 눌러서 점처리 하나 세워서 요거 세워서 다음 동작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정자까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그 손과정의 서보 어, 상 하권이 있죠. 어, 상권에 나오는 오 페이지부터 아, 육 페이지까지 예, 썼네요. 자, 다음에 또 이어서 쓰는 기회가 있으리라 봅니다. 한번 아, 붓을 경쾌하게 좀 끌고 가면 좋겠죠. 예, 천천히 설명하면서 제가 천천히 연필을 했습니다. 일부러 아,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좀 단점이 있긴 한데, 자, 카메라 잘 잡히도록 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자, 오늘 손과정의 서보 음, 어, 전부 어, 열여섯 자, 아, 열여섯 자와 또 앞에서 또, 어, 어, 앞에서 나온 시자부터 썼으니까 아, 이 페이지 걸쳐서 썼습니다. 자, 오늘도 초서 어, 손과정 서보 상권 나오는 에, 문장을 일부를 임서를 해 보셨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